여기는 브런치로 유명한 라 롤리스? 아무튼 그 음식점에 왔고요. 보시면은 여기 빵들 보이세요? 오늘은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메뉴 들어가 보겠습니다. 좌석 음식 4가지하고 그 다음에 커피 2가지 시켰더니 얘네가 서비스로 물도 줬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아보카도 들어있는 거, 그 다음에 이거는 안달루시아, 그 다음에 요거는 아, 이게 안달루시아예요?
이게 안달루시아예요.
네, 이 소스가 특제 소스래요.
이건 traditional.
이건 traditional. 그다음에 이름을 모르겠는데 아무튼 맛있어 보여요.
이거는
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지금 안달루시아에다가 올리브오일을 붙이고 이 소스가 토마토 소스라는데 진짜 색깔은 그렇지 않은데 토마토 맛이 나요.